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오뉴스가 새롭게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진행을 맡은 구은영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 참사 피의자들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소방합동조사단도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희생자 29명의 장례 절차는 오늘 오전 마무리됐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수사본부는 긴급 체포로 신병을 확보한 건물주 53살 이모 씨와 관리인 50살 김모 씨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특히 건물주 이 씨에 대해선 소방시설법 위반 혐의와 건축법 위반 혐의를 추가 적용했습니다. 경찰은 현장 감식 등을 통해 1층 스프링클러 알람 밸브가 잠겨 화재 당시 일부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았고 2층 여성 사우나의 비상구 통로를 철제 선반으로 막아 탈출이 불가능했던 점도 확인했습니다. 영장 실질심사는 오는 28일쯤 예상됩니다. 수사본부는 또 해당 건물의 소방시설 관리를 맡았던 업체에 전격 압수수색을 들어갔고 소방합동조사단도 참사 원인과 현장 대응 적정 여부에 대한 조사에 나서는 등 수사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오전 희생자 4명을 끝으로 전체 사망자 29명에 대한 장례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발의는 마무리됐지만 합동분향소는 당분간 더 유지되고 유족 대책위는 내일쯤 향후 대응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정부가 최근 신생아 사망사고가 발생한 이대 목동병원에 대해 상급 종합병원 지정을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당초 3년에 한 번씩 지정해 발표하는 상급 종합병원에 이대 목동병원을 포함한 43곳의 병원을 선정해 이달 중순 통보했지만 지난 16일 신생아 사망사고가 발생하자 이대 목동병원은 지정을 보류하고 나머지 42곳만 확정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평가협의회는 신생아 사망 원인 등이 밝혀진 이후 지정 여부를 추가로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16명의 사상자를 낸 경기도 수원 광교 신도시 오피스텔 공사장 화재는 산소 절단기로 철근을 자르다 불티가 튀면서 시작됐다는 작업자들의 진술이 나왔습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경기 수원 남부경찰서는 불이 시작된 지하 2층에서 철근 절단 작업을 하던 47살 김모 씨와 48살 이모 씨로부터 이 같은 진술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해 오늘 오전부터 소방당국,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함께 합동 현장 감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다스 실소유 의혹을 취재해온 주진우 시사인 기자가 오늘 참고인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주 기자는 그동안의 취재 자료를 제공해달라는 검찰의 요청이 있어 출석했다며 다스가 BBK 김경준 씨로부터 140억 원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이 전 대통령이 국가 공권력을 남용했다는 증거 자료를 가져왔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타워크레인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가 잇따르자 정부가 사고 우려가 높은 전국의 타워크레인에 대해 일제 점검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지영 기자입니다.
내일부터 다음 달 19일까지 이루어지는 이번 일제 점검은 타워크레인의 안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점검 대상으로는 지난 18일 경기도 평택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붕괴한 타워크레인과 동일 기종이 설치된 현장, 안전관리가 미흡할 것으로 우려되는 현장 등 위험 현장을 중심으로 500개소가 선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와 고용노동부 등 관계기관 합동으로 구성되는 점검단은 설치된 타워크레인의 허위 연식 등록 여부와 안전성 등을 집중 점검할 예정입니다. 또 최근 사고가 발생한 타워크레인 정보를 건설협회, LH 등에 제공하여 원청업체가 타워크레인 설치 전 비파괴 검사를 자체 시행하도록 조치하고 이행 결과를 주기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그 외에도 타워크레인 등록부터 폐기까지 전 생애에 걸쳐 사용 및 사고 이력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장비 이력 관리 시스템도 도입하겠다는 게 정부의 방침입니다. MBC 뉴스 신지영입니다.
장애인 증명서를 위조해 특별 전형으로 부정 입학한 학생들에 대해 대학교들이 입학 취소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서울시립대는 부정 입학이 확인된 경영학과 재학생 2명과 도시행정학과 자퇴생 1명에게 다음 달 청문회 출석하라고 통보했다며 청문 뒤 합격을 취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려대도 실제 장애인이지만 입학 당시 장애인 등록이 되지 않았던 경영학과 학생 1명에 대해 이번 주 중 입학 취소 절차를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교육부는 이들 4명이 위조한 장애인 등록증을 대학에 제출해 2013년과 2014년 특별전형에 합격한 사실을 확인하고 4년제 대학을 대상으로 전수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8월 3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K9 자주포 사고는 부품 결함 때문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K9 자주포 사고를 조사해온 민관군 합동조사위원회는 승무원이 자주포의 격발 스위치를 작동시키지 않았는데도 격발 해머와 공이가 비정상적으로 작동해 자동 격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폐쇄기가 닫히지 않아 그 틈으로 화염이 분출돼 화약에 불이 붙으면서 장병들이 화를 입었다고 덧붙였습니다.